자, 시청자 구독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딸바보 낚시꾼입니다. 네, 오늘도 짬낚 나왔습니다. 아, 딸바보 낚시꾼 지금 짬낚 나온 이곳은 충남 아산에 있는 도고저수지입니다. 아, 물을 많이 뺐어요, 도고저수지. 그래서 하류 쪽으로 내려왔습니다. 네, 물을 상당히 지금 많이 빼놔가지고 하류 쪽으로 내려왔어요. 저 왼쪽에 보이는 저기가 도고저수지 제방이고, 요 나무 뒤쪽이 무넘입니다. 아, 오늘 요 자리에서 간단하게 짬낚을 한번 즐겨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그늘이 져서 시원하니 좋네요. 아, 6시가 조금 안 된 시간인데 서둘러서 대편성해서 낚시 즐겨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여기도 낚시 오는 사람들이 꽤 많아서 쓰레기가 좀 많습니다. 아, 쓰레기 어디 가나 짜증나요. 쓰레기 먼저 좀 줍고 시작하겠습니다. 아, 짜증난다, 짜증나. 이 쓰레기만도 못한, 이거 뭐야? 소세지를 드셨어? 에이씨. 담배 많아요. 글루텐 봉다리네. 국산 떡밥도 아니고. 네? Made in Japan. 이 봉다리가 더 큰가? 이 봉다리가 더 크네요. 큰 봉다리로 갈아타서 시원한 커피 마실 땐 좋았죠. 루어 웜, 이거 웜. 이거 쓰레기 다 붕어 낚시꾼들만 버리는 건 아닙니다. 루어 낚시 하는 사람들 마찬가지로 쓰레기 버려요. 뭐 워킹 낚시는 쓰레기 안 버린다? 그런 거 없습니다. 아, 이거 또 얘기해야 되네, 이거. 네, 여러분 이거 낚싯줄 이거, 예? 일반 붕어 낚시 하는 사람들 줄 이렇게 길게 안 써요. 예. 에휴 씨. 나무까지 띨띨 감겨가지고 아주. 좀, 예? 좀 진짜 토코 어분 글루텐 봉다리. 콜라는 쳐 드시고.
예? 콜라는 쳐 드시고요. 예. 그냥 놓고 갔습니다. 예. 됐나? 얼추? 예, 요거는 놔뒀다가 이따 제 쓰레기랑 합쳐서 이따 철수할 적에 가져가겠습니다. 아, 여기 또 있어. 예? 국산도 아니에요, 이거. 에휴. 자, 대를 펴보자고요. 어디다 펴야 되나? 아, 요 나무 그늘 좋아 보이죠? 여기 앉아서 약간 우측을 보고 맹탕보다는 스몰 버드나무 앞이 낫지 않겠습니까? 스몰 버드나무 앞에 한 두 대 정도 떨구고 나머지 맹탕하고 이렇게 펼치겠습니다. 막 자동다리 펼쳐서, 네, 오늘 낚시할 겁니다. 나오시게. 앞다리 각도 약간 펼쳐주자고요. 여기는 완만한 경사니까 물 가까이 가도 되겠는데요. 경사가 완만해서. 아, 진짜 6단짜리 받침틀 하나 사야 되나. 12단 받침틀 짬낙하면서 갖고 내려올래니까 무겁습니다. 예. 어휴, 지금 바로 되겠어. 예, 안 넘어가요. 아, 도고지. 그나마, 예, 지난주에 비가 많이 와서 채웠던 물도 또 빼버리네요. 예. 아직 장마가 끝난 게 아니고 또 이제 비가 올 거기 때문에, 예, 물을 또 빼는 것 같습니다. 선풍기를 여기서 나한테 틀고, 예, 낚시 가방은 여기다 갖다 놓고 3위대. 어차피 제가 가지고 있는 원래 채비 중에 제일 긴 게 3위대입니다. 다낙 300 3.2칸대. 예. 이 낚싯대 모르시는 분들이 더 많으실 거예요. 다낙 300이라는 낚싯대. 예.
모르시는 분들이 훨씬 더 많으십니다. 예. 오래된 낚싯대예요. 예. 아, 여기 이 하류 쪽은 저도 처음 와보는 거라 여기 수심이 얼마나 나올지 모르겠어요. 뭐 메다 20도 안 나온다는 거야 너? 너무 하는 거 아니냐? 15cm. 예, 지금 요게 40cm짜리 찌예요. 그러면 원줄 40에 찌 40, 80이죠. 80에 요만큼, 예, 15cm. 이러면 95cm 정도 나오겠네요. 95cm요. 글루텐 개시자고요. 일단 뭐 80 이상만 나오면, 예? 찌만 쓰면 일단 되잖아요. 아, 녹조 살짝 있어요. 흙탕물은 가라앉은 대신에 녹조기가 아직 살짝 있습니다. 오늘도 역시나 짬나게 미끼는 페리칸 메주콩 글루텐. 아, 여기 앞에 요만한 블루길 사체들이 있는 거 보니까, 원래는 세리버분을 조금 섞어줄까 했는데 그냥 글루텐, 메주콩 글루텐 단품으로만 해야 될 것 같아요. 아, 이 메주콩 글루텐도 어떻게 될지 모르겠어요. 블루길 애들 달려들면 조금 골치 아픈데요. 예. 콧잔등에서 나오는 개기름 찌 스토퍼 올리고 내리고 할 때 가장 좋아요. 예. 원줄에 손상 안 주고 아주 좋습니다. 예. 아, 아니죠 여러분, 제가 착각했습니다. 이거 원래 채비잖아요. 봉돌에서부터 수심을 읽는 게 아니고 얘는 봉돌이 떠 있는 채비이기 때문에 바늘에서부터 수심을 읽어야 됩니다. 그러면 제가 지금 목줄을 한 20cm 정도를 쓰고 있으니까요. 제가 좀 전까지 말씀드렸던 그 수심에, 예, 요 20cm, 목줄 20cm가 더, 예, 추가가 되겠네요. 착각했습니다. 죄송합니다. 바닥채비랑 착각했어요. 예, 봉돌에서부터 수심을 말씀을 드렸어요. 그러면 안 되는데. 목줄의 길이가 있었는데요. 왼쪽으로는 30대, 28대, 28대 이렇게 넣겠습니다.
뭐 낚시가 <laughs> 그렇게밖에 없어요. 여기 21대 17대 이런 걸 넣을 수는 없잖아요. 블루길 덤비는 느낌이에요. 들어가자마자 뭐 쿡쿡 찍는 게 블루길들이 덤비는 것 같은 느낌입니다. 아, 옆에 오신 분들은 블루길 낚시 하시네요. 자, 일단 대편성은 6대 다 맞췄고요. 아, 날이 완전히 어두워지기 전에는 다 조금 힘들 것 같습니다. 지금 글루텐 들어가자마자 블루길 성화가 좀 심하네요. 옆에 블루길 낚시하러 오신 분들도 뭐 연신 블루길을 잡아내시는 거 보니까 이 앞쪽에 블루길들이 개체수가 상당히 많이 들어와 있는 것 같습니다. 아, 일단은 날이 더 어두워질 때까지 조금 기다려야 될 것 같습니다. 에이씨, 이건 아니죠. 네, 이건 아니죠. 들고양이 밥. 들고양이 밥으로 주고요. 가져갔어? 그래, 맛있게 먹어. 야, 저 녀석이 귀신같이 알고 왔네요. 길냥이 녀석. 어떻게 알고 왔대요? 자, 현재 시각은 6시 50분이고요. 아, 지금 채비를 다 바닥 채비로 바꿨습니다. 예, 주간 케미를 0.25g짜리 케미 쓰다가, 예, 0.35g짜리 케미로 바꿔서 다 봉돌을 바닥에 가라앉혔습니다. 예, 지금 이제 봉돌 끝이 바닥에 살짝 닿는 바닥 채비로 다 바꿨고요. 아, 그렇게 바꿔놓고 나니까 수심은 약 한 1m 정도 나옵니다. 아, 원래 채비 힘들어요. 적응 안 돼요. 그냥 바닥 채비 해야 될 것 같습니다. 아, 오늘 이거 글루텐 감당 안 되겠는데요. 여기 블루길 계속 이렇게 성화를 대면 글루텐이 감당이 안 될 것 같아요. 야야야야. 아, 들어가자마자 막 난리도 아닌데요. 이거 메주콩 글루텐이요. 블루길들이 좋아하나 봐요. 아, 날이 안 어두워지네요. 에이씨, 기껏 파라솔 갖고 왔더니 하늘 다시 파래졌어요. 아, 똥개 훈련 시키는 것도 아니고요. 예. 도고저수지가요, 큰 물이 확 쓸고 들어와서 만수위가 딱 되면 바로 배 띄워서, 예, 저의 hot place로 들어갈 건데 아직 만수를 못 찍었어요. 예. 그래서 예, 그냥 분위기 파악도 해볼 겸 짬낚 들어온 거고요. 아이씨, 블루길 나오네요. 아직 좀 더 기다려야 될까 봐요. 요만한 블루길 녀석들이, 예, 자꾸만 덤벼드네요. 아니, 얘들 깊게 먹어요. 짜증나게. 안돼. 너는 고양이 밥이야. 어딜 도망갈라 그래. 이거 주고 낭이한테 저기 딱 기다리고 있었어요. 저 녀석. 네? 너 이 새끼. 블루길 왔다. 나 찌를 예술적으로 올려요, 블루길이. 아, 얘는 또 블루길이 또 사이즈도 좀 되네요. 아니다. 아니다. 야야야. 아, 여러분. <laughs> 아, 제가 속았어요, 여러분. 아야. 가만있어. 왜 그래? 제가 속았습니다, 여러분. 이거 붕어입니다, 붕어. 아싸, 꽝은 면했다. 예. 뭐 사이즈는 크진 않아요. 도고저수지에 원래 애들이 사이즈가 이러지 않았는데 이런 녀석들이 나옵니다. 일단 한 마리 잡았습니다. 저 또 입질 와요. 가거라. 얘는 고양이 밥 주면 안 되죠. 아, 이렇다니까요. 이게 지금 붕어랑 블루길이랑 같이 들어와서 입질을 하네요. 3.2칸대에서 나왔습니다. 아, 일단은 입질이 오면 무조건 다 채봐야 될 것 같아요. 붕어도 들어와 있네요. 예. 이건 뭐야? 아, 이건 나뭇가지예요. <laughs> 이건 나뭇가지입니다. 야, 니들 요 앞에 와서 좀 그러지 마. 짱돌을 확 던져버릴까 보다. 아, 요 앞에 아주 막 난리도 아니에요, 지금. 예. 식사 시간, 배식 시간이라서 정신 없어요, 지금. 아우. 찌는 조금 얌전히 있는데 건져보면 글루텐 잔분이 전혀 없어요. 좌측 1번. 쫙 밀어 올려봐라. 쭉 밀어 올려라. 옆으로 질질 끌지 말고 좀, 아, 들어 올려라 좀. 씨. 쭉 밀어 올려라 좀.
아, 뭔데? 도대체 너 뭔데? 아, 아직 안 자니 너? 예, 아직 안 자네요, 블루길. 우리 냥이 줘야죠 또. 냥아, 가져가 먹어라. 너 있었구나 거기. 너 거기 와서 기다리고 있었구나. <laughs> 아, 찍을걸. 예? 카메라 찍을 걸 그랬습니다. 이 녀석 여기 와서 뒤에 와서 기다리고 있었어요. 보이지도 않았는데, 딱 풀숲에 던지니까 어디서 <laughs> 나타났는지 바로 나타나서 물고 갑니다. 예. 자, 집에 가야죠. 예. 입질 없네요. 아까는 막 블루길들이 그 난리를 치더니, 예, 이제 밤 되고 나니까 입질이 딱 끊겼습니다. 글루텐도 그냥 그대로 다 올라와요. <clears throat> 역시 도고지죠. 예, 도고지가 그렇게 쉬우면 안 되죠. 도고지의 체면이라는 게 있는데, 예. 이 자리는 또 저하고 안 맞는 자리입니다. 예. 어찌됐든 뭐 붕어 얼굴은 봤으니까 뭐 그걸로 만족하고 오늘 짬낚은 이쯤에서 마치고, 예, 들어가도록 하겠습니다. 다음 시간에는 또 더 좋은 곳에서 한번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짬낚은 이쯤에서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